네, 이십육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나와 있네요. 뭐 자료 있고요. 가계대출 기관별, 네, 보겠습니다. 이천이십 년 이 분기부터 이십일 년 삼 분기까지 뭐 전체겠네요. 주택담보대출 잔액 증가액이 기타대출 잔액 증가액보다 컸던 분기에는 기타금융기관 가계대출 잔액 증가액이 십조 원 이상이었다 했네요. 그리고 음, 컸던 분기에는 어, 십조 원 이상이었다 했으니까요. 어, 기타금융기관 가계대출 잔액 증가액, 기타금융기관 어, 어딜까요? 어, 여기겠네요. 어, 잔액 증가액이 십조 원 이상이었다. 자, 원래대로라면 아, 일단 먼저 보겠습니다. 뭐, 어, 컸던 분기, 이 분기 여기, 어, 그쵸? 어, 그 다음에 여기는 아니고 여기 아니고 여기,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되겠네요. 세 군데고요. 어, 기타금융기관 여기, 그 다음에 여기, 여기인데요. 자, 십조 원 이상이었다 했는데 두 군데가 십조 원이 아니니까 일 번 바로 틀렸겠죠. 네. 어렵지는 않았고요. 어려운 내용은 아니었고요. 제가 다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 가끔 말씀드릴 때가 있는데요. 뭐 이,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, 음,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눈다면요. 어, 요 앞쪽이 어렵지 않았죠. 네. 하지만 이 앞쪽이 좀 까다롭다면 뒤쪽을 먼저 보는 것도 가능하죠. 자, 기타 금융기관 가계대출 잔액 증가액 십조 원 이상이었다 했으니까요. 자, 이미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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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는 십조 원 이상이니까요. 네. 그러므로 요 네 가지, 지금 요 네 가지는 이걸 확인할 필요가 없죠. 주택담보대출이 기타 대출보다 잔액 증가액보다 크든 아니면 크지 않든, 크지 않으면 당연히 해당이 없고요. 만약 크다면은 십조 원 넘는 걸 확인이 됐으니까 굳이 여기 네 군데는 확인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. 나머지 요 해당되지 않는 두 부분만 먼저 확인하고 두 부분 중에 주택담보대출이 기타 대출, 기타 대출보다 잔액 증가액이 컸던 분기가 있으면 어, 틀린 거라고 확인이 된다는 거죠. 그리고 만약 둘 다 여기 두 개, 이천이십 년, 이십일 년 삼 분기와 이십 년 이 분기 둘 다 잔액 증가액이 어, 크지 않고 작았던 분기라면 그러면 자동적으로 여기 네 가지 볼 필요 없이 맞다는 것도 확인 가능하겠고요. 네. 이거 두 분, 두 분, 두 부분을 나눴을 때 꼭 앞부분만 먼저 볼 게 아니라요. 앞부분이 까다롭다면 뒷부분을 먼저 본다면 줄이는, 경우의 수를 줄이는 경우도 있다는 거 한번 제가 뭐 여러 문제에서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요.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어, 일 번은 틀렸고요. 이천이십 년 사 분기 말 가계대출 잔액 대비 어, 이십일 년 삼 분기 말 가계, 가계대출 잔액의 분기별 평균 증가율은 상호저축이 신용조합, 신용협동조합보다 크다 했네요. 어, 이천이십 년 사 분기와 이십일 년 삼 분기 말, 음, 삼 분기를 더하면 삼 분기 말이 된다고 나와 있죠. 자, 가계대출 잔액의 분기별 평균 증가율은 상호저축이 신용협동조합보다 크다 했는데 결국 요만큼 매, 여기 보면요. 매 분기 이렇게 증가한다는 거죠. 네. 결국 뭐 평균이라고 봐도 되지만 평균이, 평균이 크다는 건, 평균 증가율이 크다는 거는 잔액의 평균 증가율이 크다는 거는요.
자, 상호저축 같은 경우는 어, 이렇고요. 신용협동조합 때는 이렇고요. 자, 뭐 거의 잔액은 거의 큰 차이가 없는데 어, 잔액 증가율은 계속 두 배 이상 되니까요. 네. 평균 증가율은 상호저축이 신용협동조합보다 크다는 거 확인되겠죠. 뭐 정확히 따진다면 이제 뭐 그쵸? 요걸 빼주면 여기 이제 사 분기 말 기준이 나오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사 분기 말 기준이 나오고 요 증가, 요 증가분들을 이제 구하면 되는데요. 뭐 딱 보더라도요. 잔액은 큰 차이가 없는데 비해 증가분이 훨씬 크니까 어, 상호저축이 더 크겠다 확인 가능하겠네요. 네. 예금은행과 상호저축은 이십이, 이십 년 이 분기부터 삼 분기까지 분기말 가계대출 잔액이 매분기 증가했다 했네요. 어, 예금은행과 상호저축은 여기부터 이십이 년 삼 분기까지 가계대출 잔액이 매분기 증가했다. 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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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증 맞고요. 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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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증. 마이너스면 감소겠지만 전부 플러스니까 증가가 맞겠네요. 삼 번 맞고요. 이십 년 사 분기 말 가계대출 잔액이 가장 큰 세부기관은 예금은행이고 어, 이십 년 사 분기 말 여기까지 기준이네요. 어, 세부기관만 따졌을 때요. 어, 예금은행이고 예금은행 어, 딱 보더라도 커 보이고요. 그 다음에 기타금융중개회사 상호금융이라네요. 어, 기타금융중개회사와 어, 상호금융이라네요. 요같이 이렇게 보면 네. 어, 잠깐만요. 이천이십 년 사 분기 말이니까 여기까지네요. 네. 음, 상호금융이니까 요거까지고. 네. 요거 계산해 보면 되겠죠. 네, 다른 거는요. 어차피 여기 어, 다른 거는 백 넘는 게 거의 없어서요. 백 넘는 거는 요거, 그다음 요건 백이지만 어, 요거 이백 넘는 게 상호금융과 기타금융중개회사, 예금은행 뿐이고요. 예금은행이 제일 크다는 건 보이고요. 기타금융중개회사나 상호금융은 어, 좀 계산은 필요하겠네요. 네, 계산은 필요하지만 계산하다 보면 뭐 기타금융이 더 음, 기타금융이 상호, 기타금융이 기타금융중개회사가 네, 상호금융보다 크다는 거 뭐 확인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거 확인하면 되겠고요. 그래서 맞다 확인 가능하겠고요. 이천이십 년 이 분기부터 삼 분기까지 좀 전체네요. 주택담보대출 잔액 증가액에서 기타금융기관이 가자, 비중이 가장 컸던 분기와 주택담보대출 잔액 증가에서 아, 주택담보대출 잔액, 주택담보대출에서 어, 기타금융기관이 가장 컸던 분기와 예금은행의 총 가계대출 잔액이 가장 작았던 분기는 동일하다 했는데, 이것도 마찬가지죠. 앞에 거부터 봐도 되지만 앞에 거는 어쨌든 계산이 필요하죠. 보면서 비중으로. 하지만 뒤에 거는 보기, 보기가 한눈에 볼 수 있죠. 예금은행의 총 가계대출 증가에 가장 작았던 분기요. 분기요. 예금은행의 총대출 잔액 증가에 가장 작았던 분기는 바로 보이네요. 이십일 년 이 분기. 그럼 여기는, 여기는 이제 이십일 년 이 분기를 먼저 한번 보면 되죠. 자, 주택담보대출 어, 전체 증가액에서 기타 금융기관이 가장 비중이 가장 컸던 분, 분기요. 자, 이십일 년 이 분기 같은 경우 예금 취급 기간은 육 점 사, 기타 금융기관은 십 점 구. 어, 대략 보면은 한 오십, 한 육십, 칠십, 근데 육십 퍼센트 정도는 되겠네요. 그럼 나머지 이제 다른 분기 한번 확인해 본다면요. 뭐 여기는 당연히 안, 당연히 반도 안 되겠고요. 여기도 반도 안 되고요. 여기도 반도 안 되고, 여기도 오십 퍼센트도 안 되고, 여기도 오십 퍼센트도 안 되고, 바로 어, 이 분기가 이십일 년 이 분기가 가장 크다는 거 확인이 되겠네요. 그래서 어, 똑같이 이십일 년 이 분기, 이십일 년 이 분기 동일하다는 거 확인이 되겠습니다. 네. 음, 뭐 그렇게 조금 이제 항목이 많다 보니 좀 까다로워 보이는데요. 뭐 이렇게 잘 찾기만 하면 뭐 그렇게 어려웠을 것 같진 않고요. 다만, 음, 제가 말씀드렸던 거 요 두 가지. 네. 물론 앞쪽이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었어요. 앞쪽을 찾는, 앞쪽에서 요구하는 내용이 어려운 내용은 아니었지만요. 앞쪽과 뒤쪽이 있을 때 앞쪽이 어려우면 뒤쪽을 먼저 보면서 역, 역으로 뒤쪽을 보고 먼저 선택해서 들어갈 수 있다는 거. 네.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이렇게 한다고 해도 실제 시험에서는 써먹기가 쉽지 않은 게 사실이고요. 하지만 알고 있는 것과 그냥 모르고 있는 것의 차이는 있으니까요. 알고 있다면 또 언젠가 이렇게 또 갑자기, 어, 떠올라서 할 수 있으니까 한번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한 문제에서 두 가지나 나왔으니까요. 어, 한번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 네. 문제 이십육 번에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었습니다.